이상이 생기면 혈당이 조절되지 않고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손톱에 만약에 세로줄이 있거나 울퉁불퉁하거나 아니면 눈이 잘 충혈되거나 아니면 또 새벽 세네 시에 자주 깬다거나 이러한 증상이 있으면, 안녕하세요. 당봄한의원 종로점 대표 원장이고요. 당뇨인들의 당뇨 졸업을 돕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는 한 번 걸리면 낫지 않아, 평생 관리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실제 당뇨를 연구하고 치료해본 결과 당뇨는 졸업이 가능한 병입니다. 의학적으로는 당뇨 졸업이라는 용어 대신에 당뇨 관해라는 용어를 쓰는데요. 이는 당뇨약을 복용하지 않는 상태에서 육 개월 이상 당화혈색소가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되는 상태를 뜻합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당뇨 관해를 연구한 논문만 천삼백삼십이 편이나 되더라고요. 그중 대표적인 연구들인 다이렉트 연구, 룩 어헤드 연구 등 여러 논문들을 살펴보면 생활습관 개선과 체중 감량을 통해 당뇨 관해가 가능하다는 결과가 밝혀졌습니다. 또한 실제 임상에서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당뇨가 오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뇨약을 끊고 당뇨를 졸업한 분들이 많았고요. 당뇨 초기이거나 비교적 젊은 분들이라면 당뇨 졸업이 훨씬 더 빠른 편이었습니다. 더불어 당뇨는 반드시 졸업을 해야 하는 병인데요. 우리가 당뇨를 가장 무서워하는 이유가 뭐죠? 바로 합병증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심장 문제, 발저림과 발괴사, 망막병증과 실명, 신장 합병증과 투석 등과 같은 당뇨 합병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도 많고요. 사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결국 평소에 혈당을 조절하는 것도 합병증 위험을 줄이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룩 어헤드 연구에 따르면 당뇨를 졸업한 이후 설령 다시 당뇨가 재발됐다 하더라도 당뇨 졸업을 단 한 번 이뤄내는 것만으로도 심혈관 질환 발생률은 사십 퍼센트, 신장 질환 발생률은 삼십삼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뇨 졸업을 위해 보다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과정에서 당뇨 합병증 위험 또한 크게 줄어드는 것이죠. 건강상의 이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합병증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라도 평생 당뇨 관리가 아닌 당뇨 졸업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뇨 졸업 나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라는 궁금증 있으시죠? 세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만한 경우에 해당하는 겁니다. 바로 체중 감량 하셔야겠죠? 연구에 따르면 체중을 십 퍼센트만 감량해도 당뇨 졸업 가능성이 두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해요. 전체 당뇨 환자 중에 비만한 체형이 절반 정도 되는데요. 이분들의 경우 체중을 십 퍼센트 정도 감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췌장 기능 회복입니다. 이천십팔 년 분당 서울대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은 서양인에 비해서 췌장 크기가 십이 퍼센트 작고 췌장 기능은 무려 삼십육 점 육 퍼센트가 약하다고 합니다. 췌장 기능이 약하다 보니 당뇨에도 쉽게 걸리고 당뇨가 오래되면 혈당 조절도 잘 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반드시 췌장 기능을 회복해야 하는데요. 또 궁금하시죠? 많은 분들이 한번 나빠진 췌장 회복될 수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하지만 췌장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랜 연구를 통해 황기 등의 천연물을 포함한 한약 처방을 개발하였고요. 이를 통해 많은 분들의 췌장 기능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최근 들어 유독 피로하거나 혈당이 잘 잡히지 않는다면 꼭 췌장 기능 회복에 신경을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는 공복혈당 달력을 작성하면서 제가 설명해드릴 생활비법 세 가지를 지키는 겁니다. 공복혈당 달력은 쉽게 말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 시간 이내에 공복혈당을 재고 평소보다 높게 나오거나 낮게 나온 경우 어제 있었던 음식, 운동, 수면 등 중에서 어떤 게 달랐는지를 관찰하면서 이유를 적는 건데요. 이걸 적다 보면 나의 생활 습관 중 혈당을 높이는 요인은 뭐고 반대로 낮추는 요인은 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제가 진료하면서 환자분들과 쭉 해보니까 크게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하나는 저녁 식사 후 세네 시간 금식, 그리고 어떤 운동이든 꾸준히 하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열한 시, 적어도 열두 시 전에 자고 일곱 시간 이상 수면하기입니다. 공복혈당이 스스로 체크하는 혈당 중에 가장 객관적이기 때문에 공복혈당만 잘 관찰해도 나의 혈당 흐름이 높아지고 있는지 낮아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활관리를 어떻게 하는지도 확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하셔도 당뇨를 졸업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당뇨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형 당뇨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실 또 모호할 수 있어요. 한의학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을 크게 간, 심장, 소화기 이렇게 세 가지 장부의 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우선 간입니다. 간은 혈당을 조절하는 열쇠, 혈당을 조절하는 댐이라고도 부르는데요. 혈액을 저장했다가 보내줬다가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혈당이 조절되는 건데, 이러한 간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뭐 간 수치가 높아졌다든지 지방간이 있다든지 아니면 간 기능이 떨어졌다든지 이렇게 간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혈당이 조절되지 않고 혈당이 불안정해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간 기능을 개선을 해야 합니다. 다른 노력을 해도 혈당이 잘 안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 기능이 저하된 건 어떻게 아느냐? 손톱에 만약에 세로줄이 있거나 울퉁불퉁하거나 아니면 눈이 잘 충혈되거나 아니면 흰자위가 탁한 분들 있거든요. 아니면 또 새벽 세네 시에 자주 깬다거나 잠을 자다가 이 시간만 되면 깨서 잠을 잘 못 잔다거나 아니면 화를 잘 내는 것도 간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겁니다. 이러한 증상이 있으면 간 기능 회복이 중요하고요. 특히 당뇨합병증 중에서 당뇨 발저림 그리고 눈침침 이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간 기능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심장인데요. 심장이 약해지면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해져서 작은 일에도 굉장히 신경 쓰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혈당이 올라요. 그리고 심장이 약해지면 꿈도 많이 꾸고 또 잠을 잘 못 자게 됩니다. 스트레스 받은 날 잘 못 자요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바로 심장이 약해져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심장이 약하면 혈당이 불안정해진다. 스트레스랑 수면에 취약해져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생활 비법과 치료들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소화기인데요. 소화기는 음식을 직접 대사해주는 곳이기 때문에 소화기능이 좋지 않으면 특히 식후혈당이 잘 안 잡혀요. 음식을 먹고 나면 가스 차요, 더부룩해요, 속이 쓰려요, 명치 부근이 답답해요, 뭐 졸려요, 식곤증이 있어요 이런 증상 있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바로 소화기능이 저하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실 식후혈당이 좀 잘 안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소화기 상태에 맞는 음식을 드신다든지 아니면 소화기 상태를 개선해 줄 수 있는 치료를 하신다든지 이런 노력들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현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현미가 당지수가 낮은 편이라서 당뇨인들이 정말 많이 찾는 잡곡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소화 기능이 좋지 않은 당뇨인이 현미를 먹으면요, 더 가스가 차고요, 속이 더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안 먹거나 확 줄이는 게 좋겠죠. 더불어 간식도 최대한 줄이고 저녁 식사는 하루 중에 가장 적게 먹고 단백질을 먹고 싶다면 고기보다는 소화기 약하기 때문에 생선이나 두부나 콩 이런 소화 잘 되는 단백질을 드시는 게 좋겠고 야채도 가급적 익혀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마다 소화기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소화기 상태를 이해하고 관련된 나의 소화기에 맞는 음식을 드셔야만 불편한 증상 없이 혈당을 좀 슬기롭게 조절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 당뇨를 졸업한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당뇨를 졸업한 분들의 공통점을 살펴봤는데 우선 몇 가지가 있어요. 우선 당뇨를 졸업할 수 있다는 강한 믿음과 의지가 있고요. 그리고 당뇨를 졸업하기 위해 몰입한 상태에서 생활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또 췌장기능 회복 등과 같이 각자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 한의학적 치료에 도움을 받으시기도 했습니다. 당뇨 졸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결국 당뇨를 관리하는 이유가 뭐죠? 바로 합병증 막기 위함이잖아요. 합병증을 막기 위해서도 그리고 더욱 건강해지기 위해서도 당뇨 졸업에 꼭 도전하세요. 모두가 당뇨 졸업에 도전하고 또 이뤄낼 때까지 저 또한 열심히 연구하고 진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